유럽발 스페인 리스크가 다시 거론되고 국제신용평가사들이 스페인 은행들의 신용등급을 낮추고 있다고 합니다. 신용평가 무디스는 스페인 국가 신용등급의 하향 조정을 검토 중이라고 밝히며 스페인 정부와 금융권이 채권 만기 등으로 내년에 조달해야 할 자금이 약 3천억 유로에 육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은 이미 아일랜드, 포르투갈 등의 막대한 구제금융을 지원하고 있는 관계로 스페인에 수혈해줄 자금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무디스는 스페인이 아직 구제금융을 받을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말하면서도 시장의 불신이 지속되면 스페인이 채권 금리가 상승하고 자금 조달의 비용이 증가하면서 구제금융을 받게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스페인 정부도 이런 불신의 고리를 끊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이달 초 긴축 예산안을 통과시키고 복권 사업과 국제공항 운영사의 지분도 모두 팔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페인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14일 발행한 25억 유로 규모의 스페인 국채 금리가 한 달 전에 비해 1%포인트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미국의 경기 회복 조짐과 중국의 긴축 우려 완화에 힘입어 상승세를 타던 세계 증시가 유럽발 악재에 잠시 대기 상태로 들어갔습니다.